매우 기대되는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은 황영웅, 영탁, 김호정과 같은 유명 가수들을 배출한 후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큰 기쁨을 느끼며 그 돌아올 때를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오늘 미스터트롯 제작 발표회에서는 분위기가 흥분과 기대로 가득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총괄 프로듀서인 김본장은 전 PD와 함께 참석하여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인사이트와 계획을 공유했습니다. 장윤정, 장민호, 진성기, MC 명재를 포함한 캐스트 멤버들도 참석하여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각 캐스트 멤버는 다시 한번 미스터트롯에 참여하게 되어 기쁨과 영광을 표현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참가한 장윤정은 프로그램의 돌아옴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시청자들이 미스터 트롯의 돌아옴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참가자로서 그녀는 최고의 공연을 전달하기 위해 결심과 헌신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헌신은 그녀의 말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유명한 트로트 가수인 진성규도 다시 한번 미스터 트롯에 참여하는 것에 대한 흥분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과 같은 위치를 유지하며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은 큰 영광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나도 이 순간을 불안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참가자들을 지원하고 편안하게 공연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자회견은 이전 시즌의 결승자 중 한 명인 황영웅이 예상치 못하게 등장하면서 예기치 않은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게스트로 명단에 없던 황영웅은 MC 김성주와 함께 레드카펫을 걸었고 참석한 시니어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황영웅이 다가오는 시즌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황영웅은 미스터트롯의 두 번째 시즌에서 비정규적인 심사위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즌 동안 다양한 특별 출연을 할 예정이며 시청자들에게 더욱 흥미로운 요소를 더할 것입니다. 모든 에피소드에 참여할 수는 없을지라도 황영웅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가 이전 시즌과 마찬가지로 미스터트롯에서 최상위 자리를 차지하라는 목표에 대한 추측을 일으킬 것입니다. MC 김성주를 중심으로 한 제작팀은 이 프로그램의 첫 번째 시즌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한 데 이어 미스터트롯을 새로운 높이로 이끌 것입니다. 기자회견에서 황영웅은 자신의 복귀에 대한 생각도 나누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가 참가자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를 바라며 지원적이고 격려적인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장윤정과 같은 시니어 아티스트는 황영웅과 같은 젊은 전문 아티스트들과 함께 일할 기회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협업과